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알려드리는 보니하니티비입니다. 보험 가입할 때 이런 고민 많으시죠? 특약은 꼭 필요한 것만 넣고 싶다. 그런데 막상 상담을 시작을 하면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필요해 보이고 이렇게 하나씩 넣다 보면요, 보험료가 어느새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훌쩍 넘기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분명하게 정리를 드립니다. 실손보험을 제외한 종합보험은요, 특약 일곱 개면 충분합니다. 단순히 개수만 줄인 게 아니고요, 발병률이나 치료비, 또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기준으로 저희가 진짜 필요한 위험만 엄선한 구조예요. 보험은 확률이 높은 위험과 비용이 큰 위험만 대비를 해야 금액이 줄어듭니다. 보험의 본질은 딱 하나, 내가 감당하지 못할 큰 지출에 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발생률이 높으면서도 치료비가 크고 장기화되면서 내 삶을 크게 흔드는 위험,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오늘 소개할 특약 일곱 가지를 정해봤습니다. 첫 번째, 암 진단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암은 여전히 한국인의 전체 사망 원인 일 위예요. 특히 폐암, 간암, 대장암, 췌장암, 위암 같은 중증암은 치료비뿐만 아니라 생계와 일상 전체를 중단시키는 질환이죠. 그래서 진단비는 단순히 치료비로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일을 못하는 이 기간 동안의 생활비, 그리고 가족을 위한 대체소득자금, 병원에 함께 가야 하는 보호자의 손실보상, 이 모든 상황을 대비하는 회복자금이 되는 거죠. 또 암은 진단 이후에 수술과 항암, 그리고 방사선, 그리고 통원치료, 재활치료, 그리고 재발과 전이까지 단계별로 치료가 장기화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만큼 진단비는 시작부터 끝까지 유연하게 활용이 가능한 자금이 되어야 합니다. 즉 진단비는 치료비가 아니라요, 치료와 회복 기간 동안의 경제적인 완충지대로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반드시 암 진단비는 적당하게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특약은요, 유사암 진단비입니다. 유사암은 일반암보다 경증으로 분류되는 암을 말해요. 대표적으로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기타 피부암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런데 암 발생 통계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진단되는 암 일 위가 바로 갑상선암이라는 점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전체 암 환자의 약 십구 점 일 퍼센트가 갑상선암 환자였어요. 그러니까 약 다섯 명 중 한 명은 유사암에 해당하는 갑상선암이라는 얘기죠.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유사암은 안 무섭다, 돈을 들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하지만 이 유사암이라고 해도 수술을 해야 되고요, 입원이나 통원 치료를 받아야 되고 또 전이가 되기도 해서요, 휴직을 하거나 일상에 지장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험에서는 유사암을 일반암보다 훨씬 적은 금액으로 보장을 하고 있어요.
보통 일반암이 오천만 원이면 유사암은 이십 퍼센트, 천만 원 수준으로 가입을 할 수 있죠. 유사암 진단금이 일반암에 비해서 적기는 하지만 이 이십 퍼센트의 진단비를 꼭 챙기셔야 되고요. 또 이 적은 진단비를 보완할 수 있는 유사암과 관련된 다른 특약이 좀 괜찮은 게 있다면 넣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유사암 납입지원 특약이 대표적이겠죠? 납입 도중에 유사암으로 진단이 되면 유사암 진단비도 받고 이후에 납입을 해야 될 보험료의 절반 정도를 보험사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경제적인 부담이 확 낮춰지거든요. 세 번째, 뇌혈관 질환 진단비입니다. 오래전에 가입하신 보험들을 보시면 뇌출혈 또는 뇌졸중일 때 보상을 받도록 가입된 보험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요즘에는 의료기술의 발달로 초기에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뇌경색, 기타 뇌혈관 질환까지 포함이 된 포괄 진단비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뇌혈관 질환은 최초에는 회복이 되더라도 후유장애나 재활치료, 간병비 등 진단 이후의 생활비 부담이 훨씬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암진단비처럼 단순 치료비 이상의 대비로 생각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체의 가장 중심인 부분, 심장질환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주셔야 이 삼 대 진단비가 완성이 되죠. 심장질환은 급성심근경색, 협심증처럼 예고 없이 찾아와요. 그래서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죠. 그러면 허혈성 심장질환보다 범위가 넓은 심혈관 진단비는 왜 필수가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생겨요. 심혈관 진단비는 부정맥 심부전을 포함을 하기 때문에 허혈성 심장질환보다 보장 범위가 넓어요. 좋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보험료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비싸고요. 보통 진단만으로는 큰 재정적인 부담이 생기지 않는 질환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부담 없는 최소한의 위험 대비가 핵심 주제이기 때문에 실효성이 더 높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하나만 챙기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수술비는 실제 발생하는 치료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실비에서 보상이 될 텐데요. 문제는 일 세대 실비에서 사 세대 실손으로 세대가 변경이 되면서 자기부담금은 점점 올라가는 추세고요. 주기적으로 갱신이 되는 구조라서 혹시라도 너무 비싸진 보험료를 유지 못하고 해지할 수 있는 경우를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비랑 달리 비갱신형으로 만기까지 보장받는 수술비를 별도로 준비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일 호종 수술비 특약은 수술의 부위와 난이도에 따라서 일에서 오 단계로 세분화된 보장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많이 청구하는 대장용종 제거 수술부터 암, 뇌심장 수술도 보장이 다 되고요. 그리고 상해 질병 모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단일 수술비 특약으로는 가장 범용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또 다음으로 준비하셔야 되는 특약은 고액의 암 치료비 보장 특약이에요. 많은 분들이 암에 걸리면 산정특례로 오 퍼센트만 부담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물론 맞습니다. 암을 진단을 받고 치료 시에 급여 항목에 한해서는 건강보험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를 부담을 해줘요. 하지만 요즘의 치료는 최신의 비급여 치료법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양성자 중입자 치료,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 등등은 비급여거나 전액 본인 부담인 항목이 많고요. 이때 실손보험에서 통원은 하루에 최대 이삼십만 원까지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나머지 비용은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상의 단위가 나오더라도 본인이 직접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산정특례 기간이 끝난 후에도 계속 치료를 해야 하는 상황도 있겠죠. 이런 변수가 많은 상황에서 치료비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다면 암진단비는 더 이상 여유 자금이 아니라 치료비로 전부 소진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실제 치료비만 따로 보장을 해주는 고액 암치료비 특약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암치료비 특약은 진단금과 별도로 실제 치료에 사용되는 실전형 자금이기 때문에 최근에 암보험의 핵심 보장 중 하나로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그리고 암 주요 치료비, 비급여 하이클래스 암 주요 치료비 등등이 있어요. 암도 치료비를 준비를 이렇게 하듯이 뇌와 심장질환도 치료비를 준비해주면 좋겠죠? 뇌혈관 심장질환은 주로 치료가 시술이나 수술로 이루어지고요. 치료비가 고액인 경우가 많은데 통계자료에 보면 실제로 이대 질병에 대한 수술비는 점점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특히 스텐트 삽입술, 풍선 확장술, 코인 색전술, 경피적 관상동맥 중재술, 뇌동맥류 색전술, 결찰술 이런 시술은 기존의 일 호종 수술비 특약에서는 일, 삼 종에서만 분류가 돼 있어서 아쉽게도 보장금액이 오십만 원, 백만 원 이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실제 수술비는 수백만 원인데 말입니다. 이런 부분을 대비를 하려면 뇌혈관 수술비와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을 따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보장금액을 오백만 원에서 뭐 오천만 원까지도 설정이 가능하고요. 진단비보다 보험료가 크게 저렴하기 때문에 보완을 해주기가 좋아요. 또 진단비가 최초 일 회 지급인 반면에 수술비는 대부분 수술 시마다 반복해서 보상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치료비 공백을 메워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순환계 특정 치료비라는 특약이 요즘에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뇌심장 수술비 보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됐거든요. 순환계 특정 치료비는 기존의 수술비 특약보다 보장하는 질병 코드가 더 다양해서 범위가 넓고요. 수술 외에도 혈전용해 치료나 중환자실 입원 치료 시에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요즘에 치료비 플랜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보험사마다 진단 후 십 년 동안 보장, 그리고 구십 세, 백 세 설정한 만기까지 보장하는 점이 다 다르니까요. 꼭 전문가를 통해서 비교 상담을 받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면요. 실비 다음으로 준비하는 종합건강보험에서 중요한 것은 암내 심장의 삼 대 질병이고요. 이때 구성할 필수특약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보험료는 얼마일까요? 손해보험사 한 곳과 생명보험사 한 곳 확인해 봤는데요. 삼십 세, 사십 세 여성과 남성 상해급수 일 급으로 비갱신형 기준이고요. 가장 건강한 건강체의 십 년 고지형입니다. 보장 내용에는 오늘의 일곱 가지 특약 당연히 모두 들어가 있겠죠. 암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진단비 이십 퍼센트인 천만 원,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는 각각 이천만 원씩, 기본이 되는 수술비, 질병과 상해 일 호종 수술비, 그리고 비싼 비급여 암치료비를 보장하는 하이클래스 암 주요 치료비와 심뇌혈관 치료를 포함하는 순환계질환 주요 치료비까지 십만 원 내외의 금액으로 보험료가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보장 내용을 비슷하게 두 가지를 구성을 했지만 회사별로 암 치료비와 뇌심 치료비에서 차이점이 살짝 보이죠. 각 보험사마다 보장하는 질병 코드의 개수나 이런 세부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항목들을 비교를 해보고 내 상황에 유리한 방향으로 선택하는 거, 이게 보험 가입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보니하니 팀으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개개인별로 자세하게 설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